안녕하세요. 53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전원생활이 좋은 이유 중 하나가 화분이 아닌 마당의 화단에 꽃을 심을 수 있다는 거죠. 꽃모종을 마당의 화단에 심으면 어지간해선 죽지 않거든요. 꽃모종을 심거나 텃밭 모종을 심을 계획이 생기면 저는 비오는 날을 기다립니다. 일기예보를 꼼꼼하게 들으면서 비가 올 날을 체크한 뒤에 비오기 전날이나 내리는 비를 맞으며 모종들을 심는답니다. 예전에 살던 집에서도 비를 맞으며 봄맞이 꽃씨를 심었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이사가 결정되면서 그 꽃들이 자라는 걸 보지 못하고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이 집으로 이사 온 후 이삿짐 정리를 대충 하고 나서 꽃씨를 심으려니까 시기적으로 좀 늦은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꽃모종 몇 가지만 심어보기로 했습니다. 비 오는 날 산속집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전원생활을 하고 있긴 하지만 꽃이나 나무에 대해 잘 모릅니다. 이사 온 지 한 달 정도 지난 현재 마당 여기저기에서 식물들이 쑥쑥 자라고 있는데요. 이 식물들이 잡초일 수도 있고 꽃일 수도 있는데 지금으로선 알 수가 없답니다. 저는 꽃이 피기 전엔 그 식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거든요. 나무도 꽃이 피어야만 무슨 꽃나무인지 알 수 있고요. 꽃이 피었을 때도 모르는 꽃은 검색을 통해 확인할 수 있지요. 과일나무도 열매가 맺히기 전까지 무슨 나무인지 모르고 열매가 맺히더라도 그 열매가 좀 커지기 전까진 무슨 열매인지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아는 잡초들만 뽑아주고 있어요. 예전 집에서도 잡초 정리한다고 모르는 풀들을 다 뽑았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제가 뽑아버린 것들 중에 야생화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사온 이 집에서 제가 모르는 식물들은 자랄 때까지 지켜보고 난 뒤 잡초인 걸로 확인이 되면 그때 뽑기로 했답니다. 지금 마당에서 자라고 있는 꽃들과 나무 중엔 장미, 낮달맞이, 자주달개비, 병꽃나무, 능소화, 미스김 라일락, 비비추, 금계국, 앵두나무, 보리수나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외에 자라고 있는 풀들 중에서 제가 아는 꽃이 피게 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죠.
그 전에 꽃을 보고 싶어서 몇 가지 꽃모종을 심었답니다. 라벤더랑 로즈마리, 로벨리아, 목마가렛, 패랭이, 금계국, 천인국, 메리골드, 채송화, 국화 등등을 모종으로 심어 현재 자라고 있어요. 노지 월동되고 잡초처럼 잘 자라는 식물들을 알아보다가 은배초, 백리향을 알게 되어서 미리 주문을 했었는데요. 비가 오지 않을 때 꽃모종을 심으면 물을 정말 잘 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미리 도착했던 꽃모종들을 남편이 만든 개울에서 보관하고 있었답니다. 뿌리로 물을 빨아들이면서 기다리고 있던 꽃모종들을 비오기 전날 심어줬어요. 비가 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꽃모종을 심은 뒤엔 물을 줘야 안심이 됩니다. 그런데 이 집엔 마당에 수도가 없더라고요. 마당에서 일을 하고 손을 씻거나 꽃과 나무들에 물을 주거나 할 때 꼭 필요한 마당 수도가 없다는 것이 이 집에서 느낀 최대의 단점이었어요. 집안의 수도에서 연결해서 사용하도록 긴 호스가 있긴 한데 사용할 때마다 가서 물을 틀고 또 물을 잠그러 가고 하는 것도 번거로울 것 같아서 전 그냥 연못에서 물을 담아왔답니다. 제가 꽃모종을 심은 면적이 넓지 않아서 연못에서 두세 번 정도 물을 담아오니까 꽃모종들의 물주기가 가능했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비가 내립니다. 이 집에 있는 연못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채워지는데요. 비가 내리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의 양이 많아지고 비가 한동안 오지 않으면 내려오는 물이 멈추기도 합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멈추었을 때 연못 바닥을 청소하면 흙탕물인 채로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비가 내릴 때 연못 바닥을 청소하더라고요. 연못 바닥에 낙엽들이 쌓이면 물이 지저분해지고 썩어서 냄새가 난다면서요. 남편 말대로 비 내리는 날 연못 바닥을 청소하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의 양이 많은 덕분에 연못의 물이 금방 깨끗해지더군요.
연못엔 올챙이들이 많고 남편이 만든 개울엔 개구리도 있고 가재도 있답니다. 비오는 날 밤 둘째 딸의 방 모습입니다.
셜록, 그러는 거 아니야.
둘째 딸의 방은 2층에 있는데요. 1층이 개들이 주로 머무는 공간이라면 2층은 고양이들이 주로 머무는 공간이랍니다. 가끔씩 개들도 2층에서 자는 걸 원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셜록과 다오리는 잠시 머물다가 1층으로 내려가고 끝까지 2층에서 자는 개는 휴뿐입니다. 둘째 딸 방은 밤에 봐도 예쁘지만 햇살 좋은 낮에 보면 훨씬 더 예쁘답니다. 둘째 딸이 직접 소품이나 가구들을 구입해서 꾸민 방인데요. 예쁜 소품, 화분, 가구로 인해 예쁘기도 하지만 산속집 2층에서 볼 수 있는 멋진 풍경이 더해져서 더 예쁜 방이 된 것 같아요. 햇살 좋은 날 마당 빨랫줄에 걸린 빨래들이 흔들리며 건조되는 걸 보면 기분이 뽀송뽀송해지죠. 물기가 많은 옷들은 건조기에 건조하는 대신 빨랫줄에 널어 말리면 좋을 것 같다고 했더니 남편이 빨랫줄을 만들어 주었어요. 딸들은 놀이터에 정글짐 같다고 했지만 활용도는 꽤 높았답니다.
다오랴, 그러고 자는 거야? 어? 꼬리도 안 쳐, 이제?
패턴이 너무 크고 색이 컬러풀해서 제가 떼어냈던 거실의 포인트 벽지, 남편과 함께 셀프 도배를 했습니다. 이전에 살던 집에서도 거실, 주방, 안방 등을 셀프 도배했던 경험이 있어서 어렵진 않았어요.
이전 집에서 셀프 도배를 위해 벽지를 한 박스 구입했었기 때문에 그때 남은 벽지를 이용했고요. 도배풀은 쌀을 불려 갈아서 직접 만들어 사용했답니다. 도배풀만 사러 가기 귀찮아서 직접 만들었는데 다음부턴 구입해서 하려고요. 도배풀 만드는 게 더 힘들었거든요. 도배한 첫날엔 많이 쭈글거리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팽팽해지더니 다음 날엔 아주 깔끔한 벽이 되었답니다. 몸은 현재에 있으면서 생각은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보다 몸과 생각이 모두 현재에 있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저와 남편이 하는 모든 일들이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 원해서 하는 일들이기에 몸은 힘들어도 하루하루가 즐거운 산속집 생활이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써니네TV의 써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